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집안일 하기 바쁜 1인 가구나 신혼부부 혹은 맞벌이 가정까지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가전제품 빨래 건조기. 건조기는 계절이나 날씨 상관없이 빨래를 뽀송하게 새옷같이 만들어주어 시간은 물론 공간까지 절약시켜주는 아이템인데요. 오늘은 눅눅하고 냄새나는 빨래 스트레스를 없애줄 가성비 빨래 건조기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많은 양도 건조가 가능한 대형 제품부터 99.9% UV 살균을 도와주는 소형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에너지 효율 2등급의 옷감 손상을 최소화한 삼성의 빨래 건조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한일전기 미니 의류건조기. 동그란 귀여운 디자인을 가진 빨래 건조기 제품입니다. 대형 의류건조기를 놓기에는 설치할 공간이 부족한 1인 가구나 2인 가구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으로 인공지능 센서가 달려있어서 내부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여 최적의 건조 온도와 시간을 찾아내주는 게 장점이죠. 99.9% UV 살균은 기본 3kg 용량으로 양말 50켤레나 수건 10장이 들어가고 8가지 맞춤형 코스가 있어서 편리해요. 1회 사용 시 전기세가 181원으로 저렴한 한일전기 의류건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오아 전기식 가정용 빨래 건조기. 작지만 기능에 충실한 20만원대 4in1 미니 건조기 제품입니다. 대화 소리 정도의 62dB 저소음에 5중 필터링으로 미세먼지와 냄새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제품이죠. 4가지 맞춤형 건조 시스템은 물론 출풍구 파이프가 있어서 발생하는 바람을 원하는 방향으로 흘려보낼 수 있답니다. 1회 전기료 175원을 자랑하는 오아 빨래 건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위닉스 스마트 센서 텀블 건조기. 옷감별 맞춤 케어로 어떤 소재의 옷도 손상이나 변형 걱정 없이 건조할 수 있는 건조기 제품입니다. 옷이 살짝 덜 말랐을 때 사용할 수 있는 39초 초스피드 건조 모드 및 손잡이 위치를 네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장점인 제품이죠.
유해세균을 최대 99.99% 살균, 집먼지 진드기를 100% 제거해주는 성능을 보여주고 8kg 용량으로 3, 4인 가족에게도 강추드려요. 위닉스 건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LG 트롬 빨래건조기. 세탁물을 털고 펴고 널고 휘날리고 살랑이며 뒤집어주는 여성 모션으로 옷감의 수축을 완화시켜주는 트롬 건조기 제품입니다. 낮은 소음의 건조력을 높인 인버터 모터가 탑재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의류인식 기술로 무게와 재질, 습도를 감지해 건조 시간과 온도를 스스로 설정해주죠. 19kg 대용량으로 빨래가 자주 나오는 가정이나 4인 이상 가족분들에게 강추드리는 LG 빨래 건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삼성 양방향 다용도 빨래 건조기. 원룸에서도 좁은 다용도실에도 드레스룸에도 잘 어울리는 빨래 건조기 제품입니다. 양방향 도어로 좌우 열린 방향을 바꿀 수 있고 9kg 제품이라 적당한 크기를 보여주죠. 저온 제습 건조 방식에 최고 온도가 60도를 넘지 않아서 옷감 손상을 걱정할 필요 없으며 직접 확인하고 청소가 가능한 열 교환기가 달려있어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해요. 이불도 관리할 수 있는 에어워시 기능은 물론 10년 무상보증에 에너지 효율 2등급을 자랑하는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삼성 빨래 건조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빨래 건조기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여유롭게 집안일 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건조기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